안녕하세요, 홍시입니다. 지금 제가 중국에 와 있는데요. 바로 뒤에 이 BYD의 산하 브랜드라고 볼 수 있는 팡청바오의 바오5 차량입니다. BYD 그룹은 크게 네 가지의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많이 아시는 BYD 자동차가 있고요. 또 그 다음으로는 덴자라고 메르세데스 벤츠와 조인트 벤처 방식으로 설립이 된 브랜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브랜드는 양왕이라는 브랜드가 있는데요. 마침 또 저 옆에 약간의 녹색인 차량이 있습니다. 바로 저 차량의 양왕 차량인데요. 양왕은 이 BYD의 프리미엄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제가 보여드릴 이 팡청바오 같은 경우는 고성능 오프로드 차량이기 때문에 진짜 진또배기 오프로드를 갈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이 차량이 중국의 디펜더라고 불릴 정도로 상당히 와일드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단 디자인적으로만 봤을 때는 저도 랜드로버가 가장 먼저 생각이 날 정도로 각진 디자인의 SUV, 오프로드를 갈 수 있는 높은 전고와 함께 또 이 차량이 준대형에 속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와, 덩치감이 상당히 크고요. 실제로 봤을 때는 국내에 출시되고 있는 팰리세이드보다 조금 더 큰 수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헤드라이트를 보면은 면적 자체가 엄청나게 큽니다. 지금 오늘 비가 많이 와서 잘 안 보이시죠? <laughs> 제가 이렇게 손으로 닦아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주간주행 등은 이렇게 위쪽과 아래쪽에 또 옆쪽에도 들어오고요. 헤드라이트는 안쪽에 들어오는 형태입니다. 오, 비상등을 켜니까 전면부부터 이렇게 순차 점등식 turn signal이 들어오는데요. 이게 여기서부터 시작해갖고 위쪽까지 나오는 형태입니다. 확실히 정말 특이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렇게 헤드라이트, 이 주간주행등과 더불어서 이 중앙부에는 아마 야간에만 들어올 것 같긴 한데 이 중앙부에도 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신기한 게 이렇게 점선 형식으로 들어가 있어서 뭔가 밖에서 봤을 때는 진짜 이 국내에서는 여태까지 보지 못했었던 아주 신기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제가 오늘 이 팡청바오 차량 자체를 처음 봅니다. 처음 봐요. 지금 한 5분 전에 처음 봐가지고 디테일한 제원이라든지 옵션들을 알지는 못하지만 엠블럼부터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너무 색다릅니다. 색달라요. 근데 뭔가 다른 브랜드에서 봤었던 디자인들을 살짝 녹여낸 느낌이 들어서 익숙한 듯 하면서도 신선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오프로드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범퍼가 상당히 높게 들어와 있는데요. 뭔가 험머를 보는 것처럼 상당히 와일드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진입각과 이탈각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얘는 아마 오프로드를 한번 뛰어온 것 같습니다. 뭔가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긴 한데 아무튼 이게 정통 프리미엄 SUV를 겨냥하고 만든 차량이기 때문에 진짜 오프로드를 갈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인 것 같고요. 또한 오프로드를 갔을 때에는 돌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스크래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최저 지상고 진입각 이런 것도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지프 차량에 들어가는 것처럼 무광 플라스틱 차용 범위가 상당히 많습니다. 요거는 이제 휠하우스에도 동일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측면부로 오시면은 제가 전면부에서는 랜드로버가 생각이 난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측면부는 지프 같습니다. 마치 랭글러 같은 그런 직각의 느낌을 가져가고 있고요. 현재 이 차량은 시승차다 보니까 아무래도 풀옵션 사양이지 않을까라는 예측이 드는데요. 타이어 스펙은 265에 65 그리고 18인치 타이어가 적용이 됩니다. 근데 이게 순정 타이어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AT 타이어는 아니고 이제 일반적인 도로를 주행할 수 있는 타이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는 나중에 진짜 내가 오프로드를 갈 거다 하시는 분들은 이 AT 타이어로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안쪽에 보시면 휠하우스가 엄청나게 높게 나와 있는데요. 요거는 오프로드 차량들의 특징입니다. 왜냐하면 돌밭을 갈 수도 있고 노면 상태가 안 좋은 곳을 많이 가기 때문에 이렇게 서스펜션의 완충을 위해서 휠하우스가 굉장히 높게 자리 잡는 걸 볼 수 있고요. 이 차량은 에어서스가 아닌 일반적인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저는 이게 뭔가 뭐 충전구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냥 가니쉬, 그냥 예쁘게 보이는 가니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의 제원이 대단합니다. 이 전장은 4890, 전폭은 1970mm, 전고는 무려 1920mm라고 해요. 저 최근에 봤었던 차량 중에서 전고가 이렇게 높은 차를 사실 처음 봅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의 전폭이 1970mm인데 전폭만큼의 높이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체감상 요거는 디펜더보다 좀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키가 165인데도 불구하고 루프가 안 닿을 정도예요. 굉장히 높은 형태를 띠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윈도우 라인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전반적으로 랜드로버를 닮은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팡청바오의 바오5는 PHEV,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그래서 좌측에 보시면 이제 기름 주유구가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은 1.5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면부 쪽으로 오시면은 와, 진짜 엄청나게 거대합니다. 마치 지바겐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요. 전면부에서는 랜드로버, 측면부에서는 지프의 랭글러, 또 후면부에서는 벤츠의 지바겐을 떠올릴 수 있는 디자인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차 하나를 샀지만 뭔가 차 세 대를 산 것 같은 <laughs> 그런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프로드의 요소라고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스페어 타이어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랭글러라든지 지바겐 같은 경우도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프로드를 가다 보면 아무래도 타이어 펑크라든지 좀 안 좋은 상황이 발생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자세한 카탈로그를 받지 못해서 이 차량이 어떤 옵션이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뭔가 블랙 특화 트림의 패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레터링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블랙으로 깔맞춤이 되어 있고 리어 램프 방식도 뭔가 랜드로버의 디펜더 같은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뒤쪽에 방향지시등은 이 중앙부에 들어오고요. 이렇게 리어 램프 면적이 LED가 좀 넓어서 그런지 상당히 고급스럽고 예쁘다는 느낌이 듭니다. 참고로 이 차량은 오프로드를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아래쪽에 보시면은 트레일러 히치 시스템도 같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좌우측에 같이 되어 있기 때문에 트레일러라든지 뭐 기타 등등 피견인차를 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뒤쪽으로 왔기 때문에 제가 트렁크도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는 이런 식으로 지바겐처럼 옆으로 열리는 방식입니다. 보통 디펜더라든지 지바겐이 이런 식으로 트렁크가 열리는데요. 마찬가지로 펑칭바오도 프리미엄 SUV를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열립니다. 공간 자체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트렁크 공간은 지바겐하고 거의 비슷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프로드를 갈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뭔가 스크래치에 강한 소재들이 뒤쪽에도 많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자, 이 펑칭바오의 바오5 실내로 왔습니다. 실내로 오니까 또 뭔가 디펜더 <laughs> 감성이 녹아 있습니다. 이 펑칭바오 브랜드는 뭐랄까 되게 오묘해요. 다양한 브랜드를 한 차량 안에서 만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이 전면부에 보시면은 기어 selector가 상당히 화려합니다. 저 뭐 크리스탈인 줄 알았어요. 일단 기어 selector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당기면 되는 방식이고요. 파킹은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아래쪽에 보시면은 뭔가 람보르기니를 탄 것처럼 버튼들이 크리스탈 이런 식으로, 오! 아, 시동 버튼은 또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시동을 다시 켜니까 이런 식으로 기어 레버가 쑥 올라오고요. 와, 이건 또 4륜 로우 모드라고 이제 오프로드를 갔을 때 쓸 수 있는 이렇게 버튼들이 크리스탈 건반 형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상당히 독특하고요. 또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 콘솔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로 디지털 키 디자인은 다이아몬드, 이 펑칭바오의 바오5는 다이아몬드를 상당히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기능들도 상당히 간단하게 집약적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무게감이 요거는 묵직한 편입니다. 이 펑칭바오의 바오5 같은 경우는 현지 가격으로 5천에서 6천만 원 정도 사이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사실 국내에서 5, 6천만 원대의 차량들 중에서 이렇게 고급스럽고 호화스러운 옵션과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 많지 않은데 이것도 아마 국내에 들어온다면 매니아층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상당히 독특하면서도 좀 큰 빅 사이즈가 들어가 있어서 덩치가 크신 분들도 편안하게 탑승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현재 펑칭바오의 바오5 운전석을 보고 계신데요. 이 차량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다 보니까 이렇게 EV 주행이 가능한 모드가 따로 있습니다. 전기 모터로 주행을 하고 싶으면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 거고요. 그게 아니면 1.5 가솔린 터보로 이제 주행이 되는 방식입니다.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대화면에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터치 감각이 상당히 예리합니다. 저는 살짝 돌렸을 뿐인데 휠 스핀이 날 정도로 이렇게 돌아가고 있고요. 차량 이 바디 칼라를 이런 식으로 독특하게 적용을 할 수가 있고 외장 칼라가 10가지가 넘습니다. 상당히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차량도 아마 안드로이드 기반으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OTT 서비스나 이런 뮤직 사운드 이런 것들도 같이 사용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사이즈가 좀 큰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 좌측에는 이 주행 보조 옵션들이 들어가 있고요. 우측에는 미디어를 위한 버튼들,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거 무슨 기능인지 모르겠지만 드라이브 모드 기능입니다. 요 아래쪽에는 드라이브 모드 다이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주행 모드를 바꿨더니 클러스터가 바뀌어요. 지금 이게 스포츠 모드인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전방부에 보시면 이게 지금 사람까지 인식을 한다고 합니다. 이 팡청바오 같은 경우는 이 오프로드를 갈 수 있는 차량이긴 하지만 프리미엄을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주행보조 기능 같은 것들도 이제 프리미엄급으로 같이 들어간다고 해요. 그리고 제가 이 차량이 전고가 상당히 높다라고 했는데요. 별도로 승하차를 위한 손잡이가 달려있진 않지만 이 송풍구 쪽에 보시면 뭔가 손잡이처럼 생긴 게 있습니다. 그래서 타고 내렸을 때 이 부분을 통해서 잡고 타고 내리시면 될 것 같아요. 도어 캐치는 일반적인 이렇게 당기면 열리는 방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와 함께 아래쪽에도 별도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전반적으로 많은 것 같아요. 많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지금 팡청바오의 바오5를 탑승을 했습니다. 이 차량은 프리미엄 SUV지만 오프로드를 갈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진짜 지금 저 옆에 오프로드 막 이렇게 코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마침 또 이렇게 비도 많이 와서 노면이 되게 젖어 있는 상태이긴 한데 약간 긴장이 되지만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laughs> 떨립니다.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를 바꿨고요. 처음 구동될 때의 느낌이 상당히 부드러워요. 이 차량이 PHEV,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인데 지금처럼 저속으로 갈 때는 EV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전기차처럼 스무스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에 보시면 지금 인터페이스에 360도 around view로 굉장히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또 이게 노면이 젖어 있어가지고 지금 저 구간을 제가 <laughs> 가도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보도록 해볼게요. <laughs> 오, 이게 이 팡청바오의 바오5는 준대형 SUV라서 이게 진짜 덩치가 엄청 크거든요. 그리고 지금 앞에 이제 계단 형식의 이 오프로드를 가보려고 합니다. 오, oh my god. 오, 중앙 계단의 이 언덕길을 오, 올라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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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서 자동적으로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띠띠띠띠띠띠 하면서 이렇게 스탑 스탑 하라고. 오, 야, 근데 구동력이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이렇게 멈췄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내려가. 오, 볼게요. 오, 지금 이렇게 오, 계단 올라왔다가 이제 계단을 내려가고 있는 상황인데, 오, 이렇게 그래도 360도 around view가 굉장히 깔끔하게 이 밖에 상황들은 보여주고 있어서, 와, 이런 계단의 오프로드 길을 무난하게 탈출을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계단을 가는데도 승차감이 되게 좋아요. 오, 말도 안 돼. 이제는 전방에 이 코스를 go?
Yes.
<laughs> Oh my god, 제가 이 코스를 갈 수 있을까요? 일단 이 굴절, 이 45도 굴절 코스를
No, going. Yeah, like this.
보겠습니다. 오, 염소 아니에요. 저, 오, 오, 야, 이게 등판 각도가 거의 45도 정도인데, 오, 야, 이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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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ly, slowly, tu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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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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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 turn, 오, 오, 아, turn left, 오,
Slowly, slowly. Turn, turn. Yeah. Yeah, turn left, turn left, turn, turn left. Left again. Left, left, left.
left, left.
Ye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ft. Yes.
저 하늘로 갈 뻔했네요.
Okay.
<laughs> 와, 오, 야, 진짜 오늘 비가 많이 와서 사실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All right.
비가 많이 오면 아무래도 수막 현상이라든지 노면들이 미끄러워서 가기가 좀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무겁고 큰 차량인데 노면이 젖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좋은 이런 노면 구간, 계단 구간이라든지 방금처럼 등판 각도 45도의 이런 구간을 정말 무리 없이 탈출을 잘해주고 있어서, 와, 이 프리미엄 오프로드 SUV 맞네요. 차가 오, 진짜 만듦새가 뛰어나요. 자, 이렇게 오프로드도 주행이 가능한 프리미엄 SUV인 팡청바오의 바오5를 시승해 보았습니다. 저는 이렇게 비가 많이 와서 저런 오프로드 험지를 갈 수 있을까 정말 걱정이 정말 많이 되었는데 스무스하게 가면서도 승차감이 좋아서 놀랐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현재 기준으로 가격이 5천만 원대라고 하는데요. 이 정도 크기에, 이 정도 승차감에, 이 정도 출력에, 이 정도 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 중에서 5, 6천만 원대가 많이 없는데 일단 가격대가 저렴하게 한국 시장에도 동일하게 나온다면은 인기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 빵!